시월 이십사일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십구 국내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발생 신규 확진자 수는 육십육 명이 확인되었습니다. 총 누적 확진자 수는 이만 오천칠백칠십오 명입니다. 구로구 일가족과 관련해서 지난 시월 이십이일 첫 확진자 발생 후 열두 명이 추가되어 총 열세 명이 발견되었고, 관악구 삼모 스포렉스와 관련해서 조사 중 세 명이 추가되어 누적해서 총 열세 명의 환자가 발견되었습니다. 남양주시에 소재한 행복해 요양원과 관련해서 조사 중 열한 명이 추가되어 총 사십육 명의 환자가 확진되었고, 광주시 에스알씨 재활병원과 관련해서 네 명이 추가됨으로써 총 백이십팔 명의 누적 확진자가 발견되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에서는 치료제와 관련해서 렘데시비르를 현재까지 총 육십삼 개 병원에 육백칠십일 명의 환자에게 공급하였습니다. 또한 항체 치료제 개발과 관련해서 국내 분리주 여섯 개의 유전형 전체에 대해서 세포 수준에서 방어 능력의 효과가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음을 말씀드립니다. 할로윈 데이와 관련해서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는 밀집, 밀폐, 밀접한 환경에서 어느 곳에서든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다시 강조드리면서 발열, 호흡기 증상 등이 있는 경우 참석하지 않아야 하며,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행사나 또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방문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신체 접촉 또 침방울이 발생하는 행위, 즉 노래 부르기 등을 자제해 주시고 술잔이나 식기류 등 개별 사용, 음식 나눠 먹지 않기 등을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바르게 마스크를 착용하고 이 미터 거리두기를 준수하며 손 씻기 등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갈수록 치료제, 백신 등에서 국내외의 각종 성과가 가시화될 것입니다. 그래도 언제나 그 밑바탕에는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손위생, 환경소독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청장년층 분들의 준수가 매우 중요합니다. 일터와 학교, 가정과 각종 시설에서 그리고 사람이 많이 모이는 이벤트마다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손위생, 의심이 조금이라도 되면 바로 검사받는 행동 그 하나하나가 주변 어르신들의 생명을 지키고 우리 모두를 안전하게 하는 행동입니다.
특별히 이번 주말에도 그렇게 방역이 잘 이루어지는 장소를 방문해 주시고 그런 거리두기가 잘 지켜지는 사업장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